아이 좋아 이십 년 만에 티비서 텔레토비 재방송된다. 인사이트 김민수 기자은 보라돌이 보 이십 년 전 매일 아침 우리들을 티비 앞으로 불러 모았던 텔레토비가 또다시 우리 곁에 찾아온다. 최근 케이비에스는 천구백팔십이 년 시작해 올해로 삼십칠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유치원을 통해 꼬꼬마 텔레토비가 새롭게 찾아온다고 밝혔다. 비비씨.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텔레토비는 보라돌이, 뚜비, 나나, 복, 그리고 아기 얼굴의 햇님 등이 텔레토비 동산에서 살아가는 내용을 그렸었다. 네 명의 캐릭터와 감초들이 각기 다른 매력을 뽐내며 어린이뿐만 아니라 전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다. 그 결과 십칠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데 이어 인형, 의류, 장난감 등 다양한 관련 상품까지 폭발적 인기를 얻었다. 텀블러, 텀블러. 이번 새로운 텔레토비에서도 주요 캐릭터들이 그대로 등장해 그 친숙함을 이어간다. 여기에 명탐정 코난, 원피스 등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최고의 성우 강수진을 비롯해 김내환, 배진홍 등 유명 성우들이 총출동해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. 온라인 커뮤니티. 꼬꼬마 텔레토비는 봄 개편을 맞아 오월 이십팔일부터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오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유치원에서 매주 월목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만나볼 수 있다. 이십 년 만에 우리 품으로 다시 돌아온 텔레토비가 다시 한번 어린이들의 우상으로 자리 잡을지 티비를 통해 확인해보자.